자, 시작해볼까? 아, good morning, good morning.
안녕하세요, 엄마.
응, 일어났니? 동물원 갈 준비를 하거라. <laughs>
엄마, 근데 벌써 10시예요.
그래, 빨리. 내가 아침에 일어나서 밥이랑 다 해놨어.
언제 일어났대?
난 7시.
뭐 소바 같은 거 만들어 먹고 잤어?
만들어줬다고?
만들어 먹고 잤다, 혼자.
어.
네,
Yes.
몰라.
Moonlight.
만큼 얇게 할 수가 없잖아.
야, 그래도 한 번 더 잘라. 야, 너도 가자.
아니, 안 해.
후딱 해서 갑시다. 들한테 붙잡혀가는 슬픈 영혼이고 이거.
연수야, 그렇게 다섯
오늘 막내는 칼을 간다고 합니다. 동물원 가서 기분 좋거든.
실없는 이야기를 해야 실없게 웃음이 나와.
실실실.
<laughs> 안 그래가지고 내가 자는데 형 깨워가지고 형 야돈 받고 자 이러고 그냥 <laughs> 놀러 갔는데.
<laughs> 아, 난 진짜 무서운 얘기인 줄 알았는데.
나 어제 무서웠었어.
いいですね。
いいですか?
美味しいですね。本当に美味しいです。なんかそんな感じ。이 커피 가지러 오시는데?
All customers, this is a service to Hornsby via Central. Next up is going to be Redfern.
첼로
이것도 하나의 출근길인데.
알고 있었다고. 와, 진짜 눈부시다. 와, 선글라스를 써도 눈부시네 이제.
짱 많이 돈 버는 직업. 진짜 앞자리 몇 억대?
나 같아도
2억 3억대.
한 분이 우산 아래에서 바이올린을 키고 있단 말이지.
오, 역시 출근길.
바로 요 옆쪽.
과연 정답이었습니다. 저건 심지어 이제 세금도 안 떼잖아.
캐시야.
우리보다 많이 벌걸?
저거 요즘 카드리더도 되더라.
그니까.
그럼 내가 찾아본 데는.
어디 어디?
내가 본 데는
역시 어린이날이라 동물원 가는 사람들이 없진 않구만.
몇 번 가야 되냐? 뒤에 거.
요거겠지? 야, 2층 2층. 이 배를 타고 떠납니다. 아, 근데 애기들은 좋아하겠다. 배 타고 간다고 하면. 우린 이제부터 배를 타고 동물원에 갈 거야 하면. 와, 배 탄다.
네.
배 타는 것도 신나는데. 역시 줄이 길어잉. 장호, 장호. 여기 포인트는 젤리짜리. 아, 누님한테 뺏겼다. 과연 아무도 안 흔들어 줄까?
저기 애기 흔들고 있잖아, 저기.
애기 흔들고 있어, 어디?
저쪽에 애기 흔들고 있다가
저게 다 객실이잖아. 사람 보임?
저 위에?
아, 저 다리 위에.
어.
저게 십몇만 원이던데.
귤 껍질 뒤편?
아저씨가 막았다.
아, 선선하게 좋아요.
누나.
이렇게 프라이빗한 비치가 있어.
타룽가주. 와. 여기로 나오면 동물원으로 가는 버스 타면 됩니다. 버스.
은행 버스. 카드 한 번 더 주셔야 돼요.
삑삑삑.
그래서 차라리 이게 오로지 길을 모를 땐 사람 많은 데를 따라가라. 그러면은 길이 있나니. 팩트, 사람들이 모여있다? 그럼 그곳이 길이 맞다.
스캔하는 키오스크는 따로 없나? 직원.
지도 get. Information에서 지도를 get하고 갑시다. 뒤로 나와봐. 저기서 타서 버스 타고 제일 위쪽으로 왔습니다. 캥거루부터 보자. 다 보자 그냥.
캥거루는 여기.
여기 아니 이게 남자 3명 있으면 괜찮거든? 머리띠 같은 거 해도. 남자 둘이라는 게 지금 좀 문제야 문제.
아유, 머리띠는 안 되지. 남자
이들이 이런 거 얼마나 좋아하겠냐 이거 봐. 오, 감도 좋은데? 빠바바바. 아, 요런 거 하나 살까? 모자 하나 살라 했는데 130불이야. 130불은 없다.
미친 거지.
아, 이렇게 물 받는 데가 있으니까 그냥 물통만 가지고 오면 됩니다. 자, 갑시다.
귀엽네. Monkeys.
그럴 수 있지.
에이, 요상하게 큰 새들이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애기야, 무슨 일이야. 여기, 여기. 이렇게 큰 새를 보고 난 뒤에는 이렇게 큰 사람도 있습니다. 이렇게 너무 쌌는데 이게 얼마인지 아세요? 무려 무려 100불입니다. 진짜 이게 이렇게 나와가지고 <laughs> 가방이 오늘도 왜 이렇게 무거워 보이노?
그렇지. 그럴 수 있지. 약간 와일드 익스프레스 아니?
글쎄, 칠면조 생물을 본 적이 없는데.
칠면? 아, 그거 하자.
가져가자. 너무 넓다.
뚜둔.